브리오슈 식빵의 매력. 식빵과 크림치즈의 조화 경험해보세요. 메이플 시럽을 자주 사용하지 않아 곤란했던 적 있나요? 메이플조 메이플 시럽과 함께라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이 제품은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일일까지 신선함을 보장, 언제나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크로플이나 팬케이크와 매치했을 때 그 은은하고 깊은 단맛이 일품입니다. 병입 형태라 양 조절이 쉬워 요리에 딱 맞게 사용 가능하며 단단한 뚜껑 덕분에 보관도 편리합니다. 메이플조 시럽으로 특별한 달콤함을 경험해보세요. 영준목장 수제 크림치즈 블루베리로 매일의 식탁에 신선함을 더해보세요. 손쉽게 발릴 수 있는 스프레드 형태라 사용이 간편하며 이천이십오 년까지 유효한 소비기한 덕분에 오랫동안 신선함을 유지합니다. 아침 베이글에 한번 발라보면 자연 그대로의 블루베리 향과 크림치즈의 부드러움에 금세 매료될 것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조화로운 맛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고 해요. 새로운 미식 경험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영준목장의 특별한 크림치즈를 만나보세요. 신선함을 담은 브리오슈의 하루를 누려보세요. 바쁜 일상에서도 신선한 빵을 찾는 것이 어렵지 않도록 이제 집에서 편안하게 받아볼 수 있는 브리오슈가 준비되었습니다. 당일 생산 발송 브리오슈 식빵, 우유 식빵, 통식빵, 허니버터브레드 토스트 식빵 사백육십 그램은 언제나 신선함을 유지하며 매일 아침 기분 좋은 시작을 선사합니다. 이 제품은 당일 생산 및 발송되어 바쁜 현대인에게 꼭 맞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고객님들이 직접 경험한 결과 제과점보다 더욱 뛰어난 맛과 품질로 인정받았으며 부드럽고 촉촉한 식감이 다음 날까지 그대로 유지되어 가족 모두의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지금 주문하셔서 브리오슈의 신선함을 놓치지 마세요.